Would you rather receive, 넌 받을 겁니까? one thousand dollars in a year. 일 년 후에 천 달러를 받을 겁니까? Or 아니면 one thousand one hundred dollars in a year and a month. 그럼 뭐야? 일 년 일 개월 후에죠. 십삼 개월 후가 되겠죠. 무슨 말인지 이해돼? 일 년 일 개월 후에 천백 달러를 받기를 원합니까? 이 말이야. 일 년 후에 천 달러 받을래? 일 년 일 개월 지난 후에 천백 달러 받을래? Most people will opt for, opt for 하면 선택하는 거죠. Larger sum이니까 뭐예요? 더 큰 합을 선택하죠. 몇 달 후에? 십삼 개월 후에. 자, 그 말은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을 때 당연히 이 번을 택하죠. Whereas 거기에서는 자, will you find, 너는 아마 뭐야? 발견하게 되는데 monthly interest rate가 이제 한 달 이자율이죠. 맞아? 이자율이 얼마를 발견하게 돼요? 십 퍼센트죠. 천 달러의 이자율이 한 달 이자율이 십 퍼센트야. 그래서 백 달러를 더 받잖아. 엄청난 이득인 거죠. 은행에서 이자율이 한 달에 십 퍼센트 준다고 해봐. 누구나 그 적금을 들려고 하겠죠. A wise choice. 아주 현명한 선택입니다. Since, 왜냐면 interest, 그 이자는 will compensate you, 너를 보상해 줄 것이기 때문에 generously, 관대하게 for, 뭐에 대해서 any risk you face, 너가 직면하는 위험에 대해서요. 뭐함으로써 waiting the extra few weeks, 그 추가적인 몇 주를 기다림으로써. 자, 정리되셨죠? Second question, 그럼 두 번째 질문이에요. Would you prefer one thousand today cash on the table? 자, 그 뭐야? On the table. 지금 당장 현금으로 천 달러를 받는 걸 선호합니까? 이거죠. 테이블 위에 돈. 그래서 당장 현금이죠. 당장. 아니면 천백 달러 in a month니까 뭐가 돼요? 한 달 후에 천백 달러를 선호합니까? 아까 질문하고 무슨 차이가 있어요?
음.
뭐가 들어갔니 혹시? 아까 거는 뭐였어요? 일 년 후, 그 다음에 일 년 일 개월 후였죠. 지금 뭐야? 지금. 맞아? 오늘. 그리고 다음 달 이렇게 얘기한 거죠. 그 차이로 바뀌었어요. If you think like most people, 너가 다른 사람들처럼 생각한다면 you will take the one thousand dollars right away. 즉시 당장 뭐야? 천 달러를 가져가겠죠. 즉, 아까는 이 번을 택했잖아요. 근데 지금은 몇 번을 선택해요? 일 번을 선택하게 돼 있다는 거야. This is amazing. 놀라워요. In both cases, 이 두 경우에서 if you hold out for just a month longer, 그냥 너가 hold out은 버티는 거죠. 단지 한 달 이상만 버틴다면 you will get one hundred dollars more. 백 달러를 더 받는 거잖아요. 아까 일 번 질문에서도 십삼 개월이면 백 달러 더 받죠? 이 번 질문에서도 한 달 더 기다리면 백 달러 더 받잖아요. 한 달 차이잖아요. In the first case, 첫 번째 경우에서는 it's simple enough. 충분히 단순해요. You figure, 너가 이제 파악을 합니다. I've already waited twelve months. 난 이미 몇 달을 기다렸어? 십이 개월을 기다렸어. What's one more? 한 달 더? 뭐, 그 정도쯤이야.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? 한 달 더쯤이야. Not in the second case. 뭐야? 두 번째 경우는 아닙니다. The introduction of now. 이게 뭐야? 이 도입이지. 뭐에 대한? 이 지금이라는 말의 도입이 causes us to make inconsistent decision. 자, 우리로 하여금 뭐야? 일관적이지 않은 결정을 하도록 야기하는 거야. 이 지금이라는 말이 뭐야? 그 결정을 바꾼 거죠. Science calls this phenomenon. 그래서 과학은 이 현상을 뭐라고 불러요? Hyperbolic discounting이라고 불러요. 이게 뭐야? 의역하면 쌍곡 할인입니다. 현재라는 말을 넣었을 때 일관적이지 않은 결정을 하는 게 쌍곡 할인이거든요. The closer reward is, 무슨 말이 돼요? 보상이 더 가까울수록 the higher our emotional interest rate rises. 자, 더 높이 우리의 감정적 이자율이 rises, 증가합니다.
그리고 the more we are willing to give up. 우리는 더 많이 혹은 더 많은 것을 뭐 한대요? 기꺼이 give up. 포기할 것입니다. To exchange for it. 그것에 대한 교환으로 혹은 교환을 위해서. 교환은 뭐야? 이 보상, 아니, 그것은 뭐야? 보상을 의미하죠. 됐니? 자, 오늘 선생님이 백만 원을 준다. 그러면 그 백만 원 오늘 거기에 집중을 하겠죠? 이해돼? 선생님이 한 달 후에 이백만 원 줄게 할 때 그냥 빨리 백만 원 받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거지. 됐냐? 지금 당장 받을 수 있으니까요. 자, 정리 한번 해보자. 자, 이 인간은 자, 지금 받을 수 있는 이 보상, 이것이 생기면 자, 더 작은 보상을 선택하는 비논리적 행동을 보인다. 됐니? 자, 이거를 무슨 어, 할인이라고 그랬죠? 쌍곡 할인이라고 그랬죠? 쌍곡 할인. 이. 아이고. 음. 그래서 보상이 더 가까울수록 감정적으로 더 높은 가치를 부여합니다. 비이성적이라는 얘기죠. 그래서요, 더 많은 것을 포기하게 되죠. 그래서 결국 뭐야? 손해라는 거예요.